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사일구 혁명이 이제야 세계문화유산 유엔 유네스코의 기록 등재가 확정됨을 온 국민과 정부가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 사일구 혁명 삼 개 공법단체 회장단과 국가유공자님들을 이해와 기도를 많이 하신 사일구 선교회 회원님들과 박해용 회장님 이해와 사일구 혁명 유엔 유네스코 등재 추진위원회 김영진 이사장님 이해와 이 귀한 예배에 은혜의 말씀을 주신 김한식 박사님 이해와 대통령님과 이 나라의 민족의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에게는 영광스럽고 또 기억되는 날입니다. 이 자리가 있기까지 노력해 주신 김영진 추진위원장님, 그리고 또 우리 단체를 보다 도와서 노력해 주신 사일구 선교회 회장 박혜영 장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멘.
전 순서에 없겠지만은 오늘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 사일구 혁명 만세를 삼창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사일구 혁명 만세! 만세! 만세!
아주 감사합니다.
자, 앉으세요. 왼쪽으로, 저기, 저쪽으로. 자, 그러면 그렇게 그냥 찍겠습니다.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됐습니다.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